봄의 합주곡 양봉선. 쉬엄쉬엄 할 일 없이 거닐다 마주친 가려진 들꽃. 짜릿짜릿 가슴 한켠에 파고든 개망초 민들레 방가지똥 싱긋싱긋. 흐드러진 그대 바라보며 문득 떠오른 유년의 시절. 새록새록 기쁨 켜켜이 쌓여 행복의 불씨 틔울 때 얼싸얼싸 구름 바람 아지랑이 한마음 되어 어우렁 더우렁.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로 세상 읽기 진행을 맡은 사회적기업 둘레 안수용 이사장입니다. 오늘 문화사발통문 시즌 쓰리 문화로 세상 읽기 첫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새봄을 맞이해서 뭐라도 하나 해볼까 하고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좋았습니다. 시 잘 들었습니다.
저와 함께 문화로 세상 읽기를 함께 꾸려갈 메인 패널 집현전 대제학 오승욱 박사를 소개합니다.
예, 박사 박사 오박사 집현전 대제학 오승옥입니다. 아, 문화로 세상 읽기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되어 기쁘고 영광입니다. 이사장님 아까 시낭송 잘 들었는데 봄에 합주곡 거기서 보니까 방가지똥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방가지똥은 어떤 식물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방가지똥은 꽃이 노랗고 아주 예쁘죠. 방가지 풀이라고 하는데요. 길가나 들에서 피어나는 잡초입니다. 그 높이는 삼십에서 백 센티미터 정도 되시고요. 곱게 자라고 속이 비어 있어서 또 자르면은 이렇게 하얀 즙이 나옵니다. 이것은 건강에도 좋은 약초로도 쓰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세네 잔 정도 드시면 건강에 매우 좋은 잡초입니다.
네, 방가지풀 꼭 한번 끓여서 마시고 싶으네요. 오늘 방가지똥에 대한 귀한 정보를 들었습니다. 뉴스와 정보.
아, 뉴스와 정보 소식에서는 정읍의 다양한 소식들을 시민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본 코너인데요. 첫 번째 소식은 정읍시의 어르신들을 위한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대상포진 요즘 걸리면 힘들죠? 그래서 정읍시가 어르신들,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해서 어, 무료 예방접종을 해준다고 합니다. 올해는 정읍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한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하고요. 내년부터는 육십 세 이상 전 연령대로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
네.
내년에는 이사장님도 어, 무료로 일 회에 한해서 예방접종을 시행한다고 하고요.
예, 저도 해당이 됩니다. 네.
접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읍면 지역의 보건지소 또는 보건진료소에서 접종을 받으실 수 있고요. 신청자들은 정읍시에서 문자로 또는 유선전화로 개별 접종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네, 꼭 예방접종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다음은 전라북도 사회조사 소식입니다. 어, 시민들의 삶의 질과 사회구조 변화상을 파악하고 이를 정책 개발과 연구 자료로 활용하기 위해서 사월 십일일부터 어, 이번 달 사월 이십육일까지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 사회조사를 실시합니다. 통계청의 협조 아래 올해 십칠 년째 맞이하고 있고요. 조사 내용은 교육, 그리고 보건의료, 주거교통, 환경, 여가문화, 안전, 전라북도 및 정읍시의 특성 항목 등 일곱 개 분야 오십오 개 문항으로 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전라북 정읍시의 전체 가구 중에 표본 가구가 천다섯 가구를 추출해서 어, 열다섯 세, 만 십오 세 이상의 가구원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네, 그 조사원들이 집집마다 방문해서 면접 조사를 한다는데 어떻습니까?
예, 제가 조사를 좀 해보니까요. 현재 스물일곱 명의 조사원들이 어, 선발이 됐고요. 이 스물일곱 명의 조사원들이 각 천다섯 가구를 가가호 방문을 해서 면접 방식으로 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이 조사 결과는 정읍시의 내부 점검과 분석 작업을 거친 후에 전문기관을 분석을 통해서 올해 십이월 달에 공표를 한다고 하고요. 인터넷에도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은 어떤 소식이 있죠?
네, 이번 소식은 정읍시의 재능 나눔 축제 소식입니다. 매년 자원봉사센터에서 자원봉사자들이 어, 자기의 재능을 시민들하고 함께 나누어가는 어, 그런 축제인데요. 올해는 제구 회 정읍시 재능 나눔 축제가 시민들 그리고 자원봉사자들 천오백여 명이 참석을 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잘 됐다고 합니다. 지난 사월 일일 정읍시 내장상동에 있는 공감 플러스 센터 광장에서 진행이 됐고요. 어, 신나는 댄스 공연으로 시작돼서 이십여 개 재능기부 단체가 참여해서 시민들에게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볼거리와 체험활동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저도 해마다 재능 나눔 축제에 가곤 했는데요. 이번 축제가 지역의 주민들끼리 서로 알아가고 소통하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하는, 합니다. 앞으로도 시민들이 가진 재능을 지역 주민들과 나누는 기회가 자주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화 소식입니다. 먼저 저희 사회적 기업 둘레에서 주관하는 공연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 유명한 농담 공연 소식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 이사장님이 농담지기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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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동안 약 삼 년? 올해 사 년째죠?
네, 그렇습니다.
어, 농담 공, 공연을 하고 또 농담지기로서 맨 처음에 보니까 무언가를 하더만요.
네.
네, 어떠셨는지.
에, 그 농담은 정읍 시민들이 자랑스러워할 만큼 공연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제 사회적 기업의 두, 둘레의 대표 공연이 됐는데 사회자 오정혜 씨가 진행하는 농담이고요. 여기 이제 포인트는, 어, 게스트를 사전에 공지하지 않고, 어, 현장에 와서, 어, 확인하는 그런 독특한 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에, 약 한, 한 시간 반 정도의 공연을 하는데요. 다양한 장르의 그 출연진들을 모아서 모셔서 정읍 시민들께 문화를 향유하게 하고 또 정읍 시민들의 삶이 더더욱 윤택하게 할 수 있고 풍요롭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매회 가서 보곤 했는데요. 그 오정혜 씨 역시 명 진행자인 것 같더라고요. 베테랑 진행자이면서 농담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감동의 요소로 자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올해는 지난 삼월 삼십일 목요일 날 연지아트홀에서 열렸는데 저도 가서 봤는데 주제가 꽃이 피는 개화, 꽃이 피다 였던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봄이 시작을 알리는 그런 시즌이기 때문에 개화라는 이름으로 첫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네, 이번 공연에는 보니까 안수진 원장님이라고 스걸파에서 어, 제자들을 입상시킨 명안무가 안수진 원장님을 모셨던데 어떻습니까?
네. 안수진 원장님은 어렸을 때부터 춤을 좋아했지만 당시 정읍에는 춤을 배울 수 있는 학원도 없고 그런 그 환경이 마련되지 않아서 본인이 독학으로 춤을 익혔고 또 그걸로 힘을 얻어서 대학에 또 춤으로 가셨고 그래서 정읍에 아주 그 보배이십니다.
네. 네.
에, 이분이 어, 제자들을 많이 그 배출해내셔서 미스볼 팀을 구성해서 어, 대회에서 삼 위까지 하는 그런 쾌거를 이룬 그런 팀입니다. 어, 아주 그 정읍 사람들에게 또 대한민국 모든 분들에게 인정받고 또 박수받는 그런 춤의
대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어, 그날 저도 이렇게 같이 따라서 해봤는데 몸은 안 따라주, 안 따라주지만 이쯤에서 우리가 안 본 분들을 위해서 공연 실황 안 볼 수가 없겠죠?
네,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잠시 그날 공연 실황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역시 대단하죠?
네.
어, 아주 훌륭합니다. 안수진 원장과 그 제자들의 멋진 모습을 박수를 치면서 어, 아,
이 안수진 원장 언제 저희 안수용이 만난 사람에서 한번 모셔봤으면 좋겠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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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정읍 시민합창단과 시민뮤지컬단 단원 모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시민합창단 모집 안내 소식인데요. 어, 자료, 포스터 자료 화면 나가고 있죠. 남녀노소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어, 참여할 수 있는 시민합창단입니다. 음악으로 힐링을 원하시는 모든 분들 관심을 가지고 신청하러 고고해 주시고요. 작년과는 시간이 좀 달라졌습니다. 매주 화요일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두 시간 동안 훌륭한 지휘자 선생님과 반주자 선생님을 모시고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자막 나가고 있죠. 공육삼 오삼삼 이오육공, 오삼육 이오육공 두 대 전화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어, 시민 뮤지컬단 단원 모집 소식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첫 번째 시즌 원을 마무리를 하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 두 번째 챕터로 찾아왔습니다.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 정읍 시민 뮤지컬단 이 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시민 뮤지컬단은 서로 다양한 분들로 구성돼서 뮤지컬을 배운 뒤에 직접 무대에도 올려서 본인들의 끼와 열정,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어, 기회를 제공합니다. 어, 저도 실제로 참여를 해서 힘들고 어렵지만, 어, 젊은 친구들, 어, 남녀노소 함께 열정을 가지고 무대에 올려보니까, 어, 의미가 있더라고요.
네, 그 오 박사님은 시민합창단과 뮤지컬에도 참여하고 계시죠?
예.
어떠세요? 하시면 아십니까?
어, 하실만, 할만은 한데요. 솔직히 어렵고 힘들죠. 어, 뭐 제가 프로도 아니고 아마추어지만, 그렇지만 제가 가진 시간을 조금 쪼개서, 어, 제 마음속에, 머릿속에 있던 생각들, 느낌들을 실제로 동작과 또 노래와 안무로 표현을 해보고 연습해보고, 연습하는 과정에서 어렵지만 그것들이 모아 모아 모아져서 무대에서 시민들, 가까이는 제 가족들, 제 아이들과 함께 즐기고 보고, 어, 뭐 작년, 재작년 너무 소중했던 시간이었고, 그래서 올해도 열심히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죠. 대단하십니다. 그 디엔에이가 그런 그 예술의 끼가 좀 많이 있나 보죠.
그렇게 봐주시면 고맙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주 부럽습니다. 네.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